최첨단 3인치 1가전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삼성 QI2 맥세이프 충전기는 한 번의 충전으로 스마트폰, 무선 충전기, 거치대를 동시에 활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고속 무선 충전 기능과 QI 인증으로 빠르고 안전하게 충전하며 깔끔한 디자인과 견고한 마그네틱 구조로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. 사용자들은 충전 속도가 빠르고 발열이 잘 잡혀 안정적이라고 평가하며 충전이 잘 되고 호환성도 뛰어나다고 칭찬합니다. 스탠드 겸용으로 다양한 각도 조절이 가능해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. 세련된 블랙 색상과 가벼운 무게로 어디서든 세련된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충전 거치대와 스탠드 기능이 결합된 이 제품은 일상생활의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